자, 오늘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네시스BH 차량이고 경기도에서 울산까지 방문해 주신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안드로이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멀리서 오셨는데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차 옵션은 렉시콘 사운드가 달린 옵션이고요. 자, 내비 화면은 순정이 칠 인치가 달려 있습니다. 자, 칠 인치가 달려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카메라 넣어놨는데 후부진을 넣어놨는데 현재 후방은 전혀 작동되고 있지 않고 화면은 멈춘 상태입니다. 이렇게 다 멈춘 상태고요. 뭐 에프엠을 눌러도 그렇고 목적지를 눌러도 그렇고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보시면 공조기 표시도 안 나고, 자, 이렇게 화면이 완전히 죽은 상태입니다. 자, 이런 이유로 안드로이드 구 인치 작업으로 변형돼서 작업 진행될 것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도 AHD후방 카메라로 변경돼서 작업이 될 거고, 여기 차주님 현재 제가 테스트 중에 있는데요. 어, 유심 개통에 오셔가지고 제가 유심부터 테스트 했습니다. 제가 포지 보이실 건데 유심을 테스트한 다음에 이렇게 작동되는 거 확인하고 저희가 작업을 하는 방식으로 작업됩니다. 자, 그럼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차량 경기도에서 방문하신 제네시스BH 차량입니다. 자, 비에이치 차량 순정 에이브이 내비게이션 고장난 거 다 탈거하였습니다. 자, 생각보다 이 인텔리전트 내비게이션은 고장이 상당히 잘 납니다. 칠 인치 내비게이션 어, 보드도 잘 나가고 이런 고장이 굉장히 많은 그런 순정 내비고요. 자, 이렇게 탈거를 한 다음에 이 오디오도 탈거해서 배선 개조가 되어야 되고 뭐 여러가지 작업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아직 작업 중에 있습니다. 이제 탈거 작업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경기도에서 방문하신 제네시스BH 차량 배선 작업인데요. 서랍장 안쪽으로 유에스비는 세 개를 뽑아드렸습니다. 여기 서랍장에 유에스비 세 개 뽑아드렸고, 상단에는 흡음지 작업입니다. 배선 흡음지 작업을 해가지고 전원 배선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캔버스 라인.
여기 캔버스가 여기 또 있습니다. 캔버스 없으면 안되는 필수 품목이고요. 여기는 후방 카메라 라인. 후방 카메라는 순정을 사용하지 않고 AHD 후방 카메라 다 교환을 해서 이게 작업이 마무리되었고요. 전체적인 배선 작업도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이제 내비게이션 안드로이드 카 오디오 교환 작업이 진행이 되고 후방 카메라 장착을 하면 오늘 작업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자, 교환 작업 마무리되었고요. 자, 여기는 순정 마감재입니다. 순정 기본 틀 칠 인치 내비게이션 그대로 장착해드리고 여기는 안드로이드 카 오디오 구 인치입니다. 자, 교환하고 나서는 작업 퀄리티 굉장히 좋습니다. 순정처럼 동일하게 이질감도 생기지 않고 얼핏 봤을 때도 거의 순정과 동일하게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옆모습도 한번 봐보고요. 자, 마지막 순서는 후방 카메라 교환 작업입니다. 현재 백 판넬 다 탈거하였고요. 여기 순정 후방 카메라 자리도 다 탈거하였습니다. 자, 여기 AHD 후방 카메라 순정 자리 이식을 해가지고 순정하고 백 퍼센트 동일하게 작업이 진행되면 오늘 작업 마무리 되겠습니다. 자, 제네시스BH 차량 백 판넬 탈거하고 후방 카메라는 순정 라인으로 동일하게 이렇게 맞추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 조립하면 오늘 작업 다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자, 경기도에서 방문하신 제네시스BH 차량 마지막 작업 후방 카메라 작업입니다. 자, 경기도에서 방문하신 제네시스BH 차량 작업 다 마무리되었고요. 자, 첫 번째 후방 카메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는 AHD 후방 카메라 고급형으로 작업이 되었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작업 잘 나오고요. 자, 캔버스 설정으로 해서 공조기 화면 보이실 건데, 자, 에어컨을 끄고 에어컨 켜고 그리고 온도입니다. 자, 온도 설정 다 되고요. 자, 이 작업은 캔버스를 사용해서 어, 캔버스 세팅으로 해서 작업 다 마무리되었고, 자, 이렇게 차량 문을 열면 차량 상태 표시까지도 다 가능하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음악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자, 음악이고 핸들 리모컨은 다 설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순정 앰프 모두 살려서 작업 다 마무리되었고요. 자, 티맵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차주님 유심을 가져와서 현재 유심을 꼽은 상태고요. 자, 설정 다 되었고요. 자, 티맵 자동 실행될 건데, 자, 여기서 티맵 들어가서요. 티맵 설정을 해야 됩니다. 설정하기 권한 허용을 해주시고, 자, 그러면 티맵 로딩되고 있습니다. 음, 이상하게 오늘 티맵이 조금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요. 어, 오늘 티맵이 조금 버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느리지가 않는데 티맵 같은 경우가 바로바로 실행이 되는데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티맵이 약간 어, 늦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좀 이따가 봐, 봐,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화면 틀어보겠습니다. 자, 현재 포지 데이터를 사용해서 유튜브 화면 클릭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속도 빠릅니다. 자, 속도 굉장히 빠른 거 확인 가능하고요.
스타비즈를 주었어요. 달콤한 향동 디엠씨 스타비즈 해링턴 타워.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는 말이 있죠.
자, 이렇게 유튜브 화면 잘 나오고 있고요. 어, 티맵이 아직도 로딩 중인데 저 티맵은 지우고 다시 한번 깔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넷플릭스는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아이디 있으시면 넷플릭스에 로그인을 하시면 넷플릭스 집에서처럼 다 호환돼서 사용 가능하고요. 자, 플레이스토어입니다. 이 플레이스토어에 로그인 계정을 하시면 현재 앱 업데이트 중에 있습니다. 자, 앱 업데이트 중에 있고 플레이스토어에 로그인을 하시면 핸드폰과 동기화가 되기 때문에요. 멜론이라든지 혹은 카카오 뮤직 이런 걸 다운을 받으시면 핸드폰에 있는 계정이 바로 입력이 되기 때문에 별도의 블루투스 링크 연결하지 않고 아주 선명한 음질 들으실 수 있는 게 장점이고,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무선 카링크가 지원이 됩니다. 애플 카플레이가 예전에는 유선이었는데요. 지금은 무선으로 적용이 될 수 있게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자, 공조기 다시 한번 만져보고요. 자, 여기는 구글 지도고, 혹시 이거 차주님 구글 계정 아세요?
계정, 예.
구글 계정은 로그인 하셔가지고 티맵 제가 다시 다운받아 드릴게요. 계정 비밀번호까지 다 아세요?
아니, 비밀번호 모르는데, 예.
계정은 거기 어, 보시면 나오고,
비밀번호까지는 모르는데.
아니요, 거기, 거기 여기 누르시면 나와요. 계정. 이 비밀번호 아셔야 되는데,
휴대폰으로 바로 저 전송돼서,
음, 그러면 비밀번호를 설정을 다시 하셔야 될 건데, 아, 알겠습니다.
예, 제가, 제, 그거는 제가 할게요.
자, 그리고 뭐 나머지 기능은 뭐 다 잘 되는 부분에 있습니다. 어, 티맵이 실행이 돼야 되는, 지금 티맵이 뭐 다운받는지 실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여기 플레이스토어를 보시더라도 계속 업데이트 중에 있어 가지고 아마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에도 계속 업데이트 중에 있고 이걸 다 끝나면 티맵도 실행될 것 같고요.
자, 유심은 유심 일 번 슬롯에 유심을 넣어서 설정해 드렸고요. 자, 기계 보시면 씨피유는 유아이에스 칠팔육이 octa-core 씨피유고요. 램은 사 기가에 저장 공간 육십사 기가입니다. 케이티 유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호환이 되고 있습니다. 공조기 켜면 공조기 다 나오고, 미등 켜면 여기 왼쪽 편에 미등은 미등 버튼이 색깔이 자동으로 변형이 됩니다. 이 미등 버튼 색깔이 자동으로 변형되게끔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경기도에서 방문하신 제네시스BH 차량에 작업한 안드로이드 카오디오 작업 마치겠습니다. 울산유토피아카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